어, 뭘.
이제 좀 비싸 보여.
<laughs> 어. 물, 한- 물 한번 내려놔줘 봐. 리버, 리버. 이거 물고 쉬는 거야, 지금? 응.
오늘 너무 마음에 들어.
리바야, 물?
뺏기, 뺏는 줄 알아.
내 옆에 들면 또 일어날걸? 음, 상전, 에이. 상전이야? 염분이 필요하대.
<laughs> 귀여워.
그냥 상전이야, 상전.
아니, 뭐, 어, 이 흙맛 느낄까?
아, 어머니.
아, 그게 아니고 내가 뭘 찍는지 <laughs> 찍다 길을 잃었어요. 분명히 나는 길을 찍고 있었는데 어, 삐끗하니까 갑자기.
음, 뭐가 섞인 거지? 코코넛 아이스크림인가?
어, 아이스크림하고 코코넛 그 칩하고 먹어볼래? 한 입만 먹어봐.
아니, 아니, 아니.
아, 이렇게 단호한 거 조금 힘들다. 한 입만 먹어봐.
아, 좀 이따 먹을게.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laughs>
나 코코넛 별로 안 좋아해.
아이, 정말.
음, 마늘이 확 됐네. 음, 마늘좀 못 찾았어.
리버 안 되겠네. 리버 안 되겠어.
이거 안 되겠네.
맛있게 드세요.
이거 할머니가 어제 다 한 반찬이다.
와.
이게 쫙 이렇게 여기부터 쭉.
진짜 다 맛있어.
엄마가 오늘 아침에
많이 먹어.
맛있지?
밥 좀 먹어.
난 이거 뭐. 아, 밥 조금 줘.
음.
저기한테 잡히겠다.
음. 그래, 저건 안 좋은 적이야. 기분 쳤어, 걸.
오, 걸 잡고 딱 잡혔네.
아, 딱 잡혔잖아, 이거 봐. 아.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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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했어.
골랐잖아, 도저히.
우리 우리 말 다 나온 거지.
얘네 뭐 못 쳐.
아니 그러니까 우리 말 다 나온 거야. 내가 목소리가 아직 안 변했잖아.
아,
아, 이제 바뀌었어.
형 조심히 가야 돼요.
그러니까. 리버야, 조심해.
야,
아, 진짜 듣기 싫은 목소리.
얼마나 얌전하니.
그러게요. 오늘 날씨도 좋고 끝내준대요.
어.
아이고, 좋아, 리버야.
리버, 리버.
봤어, 이제 알지. 어때요, 그래?
그럴까? 기다려보라. 오빠 물생각. 나 바빠.
열려서 그래. 이게 좋아. 엄마.
네네.
<laughs> 누나라니까.
근데 엄마가 너 찍어주고 싶은데 일부러 안 찍어. 이거 찍어서 뭐해? 다 내가 이거 응, 나 이거 해봐.
손잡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
어, 크다. 그치? 응.
이거 리버만 하잖아.
<laughs> 이거야.
아, 입 너무 무서워.
야, 이러면
뭐이 안 줬어. 근데 우리가 이리 오니까.
그지? 좀 비싸 보여.
아파 보이는데?
어.
엄마 서 있어 뭐 이런 얘기 하지 마.
알았어. 음, 정말 까다롭기는. 애기 좋아. 해봐.
바람이 오니까.
아, 여기?
네.
서로 간에 좀 이해를 해주고 서로 간에 그렇게 해야지.
네.
데이터가 터져야 돼요? 와이파이 잡았는데도 로그인이 안 되죠?
어, 상관없어.
이런 데 와서 멍게 먹고 멍 때리기 없기.
어, 아, 진짜.
어.
어, 진짜 최고야.
딱, 딱 제 스타일입니다.
<laughs> 그러지.
아, 나 순발력이 대단하다 생각해.
아, 조금 더 빠를 거예요.
응.
그보다 조금 더 한 단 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엄청 졸리.
동영상이야?
이거 여기 올.
이거는 꿀인데 이게 안에 모짜하고 체다가 들어있어서 약간 고르곤졸라 피자 느낌인데요. 좀 찍어 드시면 맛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치즈가 막 점점 흐른다.
그래. 가야지, 가야지. 리버 일로 와.